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아, 우리가 이제 팬미팅을 끝내고 오늘 저희가 이렇게 또 오랜만에 한자리에 모였는데 우선 성공적인 마무리를 했다는 마음으로 박수!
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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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열심히 했지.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저희가. 원래는 썰을 저 혼자 풀려고 그랬는데 저희 견동부가 한 게 너무 많아서 같이 안 풀면 너무 서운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한번 자리를 만들어 봤는데 뭐부터 풀어야 되냐.
음.
그러니까 나 아까 안 그래도 우리끼리 모여 있을 때 "무슨 얘기를 해야 되냐?"
<laughs>
이랬어.
뭐부터 풀어야 되지? 진짜 처음부터 가죠.
처음부터 끝까지?
진짜 처음부터면 나랑 자희죠.
네, 저랑 복희가 복희가 저한테 물어보더라고, 대뜸 갑자기.
제가 자희 집 갔을 때. <laughs> 해 말어. 할 때 되지 않았나?
해, 해 마라? 그래서 내가 올해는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 어.
올해 언제? 몰라? 상반기, 하반기. 글쎄, 상반기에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랬는데 복희 갑자기 네 생일달에 하자 라고 이야기를 나온 이후로 이제 복희가 우다다다다다 일을 이제 진행을 한 거죠. 어디에 뭐가 있어? 대여비가 어때? 막 알아보고 있었어. 우리가 몇 군데 알아봤죠?
어.
여섯 군데?
아 정말 많이 알아봤죠.
네.
정말 많이.
진짜 많이 알아봤어.
추가로 더.
경기도랑 경기도는 싹 다 돌았어요. 서울을 중심으로 뺑뺑뺑뺑 돌아가면서.
음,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굿즈를 진행을 하려고 저한테 이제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본인이 하고 싶은 굿즈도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제가 오케이를 내려야 되기 때문에 저를 계속 괴롭히는 거예요.
으흠. 그쵸.
몇 달 동안 내내.
해야죠. 네가 주인공이니까요.
어, 저 마인드로 이제 막 진짜 여러 군데를 복희가 본인 일하면서도 계속 뛰었던 것 같아요. 그죠?
네. 저는 한 몇 달 동안 로즈가든만 바라보고 살았습니다.
<laughs>
이날만 기다렸어.
그러다가 몇 개가 간추려졌어요, 굿즈가. 네, 이런 디자인입니다. 에코백. 네, 이거 복희님이 디자인하셨어요. 일 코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영어로다가.
진짜 예쁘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카드 한두 개만 들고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좀 간편하게 쓰일 수 있지 않나? 근데 생각보다 카드 지갑을 탐내하시는 분들이 정말 정말 많더라고요.
조카로. 그냥 완전 실용적이니까.
어, 근데 되게 실용적이어서 저희, 제, 저희가 일부러 실용적인 것만 좀 생각했어요.
이쁘게
드림캐쳐, 드림캐쳐 저희가 받았을 때 이미지가 <laughs> 너무 잘 찍어주신 거예요.
음. 그래서 이 디자인도 자희 씨가 직접 했습니다.
네, 이것도 키링은 우리 복희씨가 설명해 주시죠.
하나하나 고르고. 좀 귀여운 캐릭터를 하면 좋지 않을까. 그러면 잎새하자.
음.
그래서 그러면 귀여운 그림 그리는 사람 나도 딱히 잘 못 그리겠고 그러면 생각나는 사람이 이 잘 그리시니까 연락해 볼까?
음, 음, 음.
그래서 그 "오케이." 해 가지고 제가 섭외를 해 가지고 그려 주셨답니다.
음.
그분은 뭐 뭐에 쓰는지도 몰랐답니다.
맞아요.
하셨을 거예요.
본인도 그리셨는데 막상 뭐에, 뭐에 쓰는지 모르고 그리셨을 거예요.
어. 어.
그 다음으로는 이제, 이제 안대.
안 된 햇살이가 있죠.
네, 안대 햇살이가 있습니다.
햇살이 어디 갔어?
근데 이 안대 초안 디자인을 제가 했거든요.
<laughs> 맞아요. 보여주세요.
이게, 이게 초안 디자인인데 이게 진짜 제가 그림판으로 대충 이런 느낌으로 하자.
사실 저대로 냈어도 참 예.
저 나름 괜찮죠?
그 어.
이거 그대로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사람들 오히려 좋아할 것 같은데?
맞아, 맞아.
이러면서 막
<laughs> 그 울먹거리는 저 표정이 마음에 들어 가지고.
어.
시리얼 컵.
다들 미성년자들
이건 제가 미리 말씀드렸는데 이 디자인을 제가 했습니다. 그림을 그리고 이제 복희가 옮겨줬어요. 계속 나한테 저거를 계속 언제 그릴 건데 그렸나 삼 일 동안 저거를.
제가 떴지만. 재촉 안 하면 안 해 안 줘.
<laughs> 나 재촉 안 하면 안 하거든.
해야 돼. 어 맞아. 나 알기 때문에 계속 쪼는 거야.
응, 계속 쪼는 거야. 계속 쪼아. 저희가 이제 굿즈를 온 것들을 모았어요. 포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엄청 무거웠어요.
아 그리고 여기가 삼 층인데요. 엘리베이터가 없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laughs>
<laughs>
너무 무거운 거야 진짜. 죽어 죽어버릴 것 같은 거야 진짜. 그래 가지고 저거 옮기고 나서 세 명 다 거의 한 삼십 분 동안 "아."
그죠.
이러고 있다가 결국에는 일 차 포장 다 하고 뭐 여차저차 하다가 다시 저렇게 이 차로 해서 전날에 저걸 끌고 내려가는데 옮길 때 세상 살아가는 법을 배웠습니다.
어. 머그컵이 이거 더 있어요.
네, 뒤에 더 있습니다.
시리얼 시리얼 컵 이거 사 탑 있었어요. 백 개씩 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저랑 스타랑 둘이 했습니다.
헉.
예.
여러분들 주전부리를.
이거 제가 사라 그랬어요. 애들 분명히 당 떨어진다고 사라.
안 먹고 올 사람 있을 것 같아서.
음, 맞아요. 그렇게 포장한 게 이겁니다.
이야기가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렸던 친구들. 이제 저희가 이제 티켓을 이야기를 하는데 처음에는 포토카드 같은 거랑 티켓이랑 따로 만들자 그랬는데 그걸 제가 그냥 하나로 합치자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안 그래도 장미들 이거 다 가지고 가던데 그냥 우리가 이렇게 만들자 해서 복희가 알겠다 해서 일사천리로 만들었고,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티켓을 다 섞었습니다.
마사지 아니야?
<laughs>
그 스트레치 <unintelligible>
저 누구, 저 누군데?
저래 가지고 섞이냐고.
봉황이. 그리고 이것도 이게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했 제가 다 했어요 제가.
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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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아, 미쳤다.
아이디어는 자희 거나 아니면
제가 완전 처음에 이렇게 해달라라고 스케치를 해준 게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그려줬어요.
<unintelligible> 이거 뭐야 이거.
저거 맞아요?
<laughs> 아!
미쳤냐고.
그리고 이 큰 장미, 이게 저는 있는 줄 몰랐어요.
맞아요. 일부러 말 안 했어요.
네, 저한테 말을 안 했더라고요. 준호 너무하지 않아요?
이미 와 있는 사람 이미 이미 와 있는 사람이 있어서.
나는 모르는 게 너무 많아.
알바노.
어.
<laughs>
그리고 이 슬로건. 저는 대충 예측하고 있었습니다. 햇살이 사진이 들어가겠다.
이제 안 해야겠다 얘들아. 이제 하지 말자 얘들아.
<laughs>
다음에는 다른 걸로 생각하자고.
아니 근데 이 이게 좌석 밑에 놨던데 이제 자희 님이 무대에 가서 내려가서 한 바퀴 이렇게 도셨잖아요.
아 제발 얘들아.
응.
그래서 '어 이거 보셨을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 근데 나 못 봤어.
다행이다. 근데 얼굴만 볼 것 같았어.
나 얼굴만 보느라고 이 아래로 시선을 간 적이 없었어.
음.
너네는 아니깐 보이는데 그게 내 out of 안중이라.
그럼 다행이에요.
다음부터는 자희님 의자를 놓고 위험한 초대만 해서 날아가게 하죠.
왜요?
어이가 없다.
아, 이제 울리기 프로젝트야, 이제 올리기 프로젝트.
올려보자고.
아, 리프트, 리프트로 해가지고.
어. 올려보자고.
음.
해보자고.
음.
이건 저 일 회 때랑 이어지는 거잖아요.
음흠.
일 회 때는 우리 위로해 주셔서 고맙다는 거고 이제 이젠 반대로 우리가 위로가 되어 줘야 되는 차례가 되지 않았나. 그래서 준비를 했고 그냥 이것만 보여주기에는 너무 똑같았다, 일 회랑.
음. 음.
그래서 장미들 목소리 한번 넣어볼까? 그래서 모아서 목소리 넣어버렸죠. 그리고 또 하나하나 제가 섭외를 해서 "어 이거 녹음 좀 별론데 다시 한번 해주시겠어요?" 하면서 <laughs> "어 이거 왼쪽만 들리는데요.
<laughs>
다시 한번 해주시겠어요?"
<laughs> 어 이거 어떤 분이 굿즈 받으러 앞으로 나가는데 슬로건까지 들고 나가서 매니저 한 분이 화들짝 놀라서 슬로건 받아가지고 숨기시던데.
아, 그게 어.
누구야?
아니 갑자기 대뜸 이거를 들고 나오시는 거예요.
<laughs>
우와 놀래가지고 바로 문단속했죠 제가.
아니 <unintelligible> 되네.
예.
콘텐츠가 어떻게 돼 있냐면 오프닝하고 내가 다시 쓰는 프로필 질문 받는 그런 게 있었어요, 포스트잇으로.
아, 표.
그런 것도 하고 그 쉬는 시간 하고 사람들이 볼거리가 있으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도 몇 개 준비했었거든요. 하나는 밸런스 게임 준비했었고요. 또 하나는 다른 동료분들 축하 영상도 받고.
다른 스트리머분들 영상은 제가 한번 받아보겠다, 가져와 보자 해서 하게 됐어요.
음. 음. 나머지는 자유시간 있었고요.
그때 그 시간대에 제가 춤을 좀 춰줘야 될 것 같다. 그래도 장매들 오랜만에 만났는데 이 어 저도 제가 그렇게 나오는지 몰랐어요.
근데 너무 잘 쳤어.
복희가 계속 칭찬해주는 거예요.
아니 생각보다 너무 잘 쳤어.
생각보다. <laughs>
맞아요.
연습한 줄 알았어.
아니, 아니.
노래 틀고서 당황했어요.
맞지? 잘 쳤지? 멀리서도 봤을 때.
예.
니들도 쳤잖아 그래서.
아니 한배님 시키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내 옆에서 춤추고 있었어. 깜짝 놀랐다니까.
근데 너는 왜
<laughs>
아.
같이 춰?
흥에 취했어.
아니 정신 차려보니까 저 둘이 같이 춤.
재밌어 보여서?
저 위에서.
이게 흥이 돋군 거지. 음.
그때도 근데 원래는 그 컨텐츠 영상 나오면 자연스럽게 위에서 틀어준다 해서 어 뭐야 하고 봐야 되는데 안 나왔어요.
네. 와이파이 이슈가 정말 심했습니다. 아마 그 대기 시간에 영상을 보신 분들이면 다 아실 거예요. 유튜브 영상도 한번 중간에 좀 하이라이트 부분이 있었는데 거기서 한번 끊겼어요.
아.
그래가지고 어 이거 위험하겠다 싶어가지고 일 부 동안에는 제가 계속 제 핸드폰 핫스팟을 따로 켜가지고 했거든요. 근데 핸드폰도 한번 끊긴 적이 있어가지고 다시 거기 시설 와이파이로 했는데 그때 또 와이파이가 끊겼지. 예.
그것도 다른 추억 아니겠어요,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그리고 그 내가 쓰는 프로필은 제가 전날에 썼어요.
그래서
맞아요. 일부러.
네. 죽는 줄 알았어요.
아 그 썰을 풀어야 되는데 아 염색.
<laughs> 염색을 했는데 내가 검정 머리로 염색을 한 거거든. 보통 여러분들 검정색 머리 약은 웬만해서는 새치 전용으로 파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양이 그렇게 많지가 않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걸 모르고 하나를 사서 아래부터 바르기 시작했는데 딱 중간까지 검은 머리고 위는 노란색이야.
생각을 못했 생각 못 했죠. 음.
<laughs> 맞아, 맞아.
그래서 모키가 좆, 좆됐다 이러는 거야.
하면서 했는데 바로 마트 알아봐봐.
어, 내가 주변에 마트를 알아봤어.
<laughs>
다행히 이제 이십사 시간인 마트가 있더라고.
도 알아봐. 뭐도 알아봐.
그래가지고 발견을 해서 기쁜 마음으로 뛰어와서 발랐는데 두 개를 발랐는데 그래도 부족한 거야. 그래서 한 번 더 갔어. 근데 한 번 더 갔을 때는 복희가 그 아저씨랑 정들 것 같다고 나보고 네가 사라는 거야. 그래가지고 잘 마무리가 되었다.
결론은 이렇게 완벽한 까만 머리가 되었다.
예, 이렇게
근데 다 다른 다른 시간에 그 발랐는데도 불구하고 다 똑같은
막
같은 색깔이 나왔어. 근데 진짜 애들이 다 거실에서 방에서 각자 다 자고 있었거든요.
그런 거야.
그 거실이 어, 애들이 네 명이 자는데 누구 하나가 갑자기 대폭탄을 던졌어요. 빵! 이러고. 근데 애들이 아무 소리도 안 내고 잘 자는 거야. 빵! 다음에 이 소리가 또 엄청 크게 들리는 거야. 이 코 고는 소리가. 내가 복희한테 내가 나만 들었어?
아니 근데
이랬는데 복희가 나도 들렸다 이러는 거야.
아니 근데 그 정도면 싸운 거 아니야?
그래 가지고 우리가 늦게 잤다.
어.
네, 저희는 네 시간을 잤습니다. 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